여러분의 뜨거운 성원이 이어지고 있는 창원 레포츠파크 돔 경륜장입니다. 이어지는 경주 선발급 결승 경주 제육 경주 함께 하시겠습니다. 대열은 사 번, 일 번, 이 번, 삼 번, 육 번, 오 번, 칠 번 순으로 이 코너 통과했습니다. 자, 이번 경주 우승 선수를 예측하기 쉽지 않은 치열한 승부가 예상되는 경주입니다. 자, 먼저 우승급에서 강급대 선발급 경주에 적응 중인 사 번 김이남 선수와 오 번 김상근 선수, 마크와 추입력 날카로운 이 번 배학성, 삼 번 신양우, 육 번 김홍건 선수, 추입 젖히기 능력 있는 일 번 김일권 선수, 전법 다양한 칠 번 조창인 선수 등 모든 선수들이 우승에 도전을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어떤 선수가 먼저 선행 승부에 나설지가 관건인데, 자, 이번 결승 경주 흥미롭게 지켜보겠습니다. 자, 칠 번의 조창인 선수가 대열 두 번째 자리를 잡았고 그 뒤쪽 자리를 노리고 있는 육 번 김홍건 선수, 자, 자리 잡기가 여의치가 않았습니다. 자, 오 번의 김상근 선수가 칠 번 조창인 선수 뒤쪽으로 자리를 잡았고 삼 번의 신양우 선수와 육 번 김홍건 선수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자리 잡기를 시도하고 있습니다. 대열 선두에 있는 사 번 김이남 선수 이번 주 이틀 연속 긴거리 승부를 펼치며 경주를 주도했습니다. 첫날은 삼 위에 그쳤지만 어제는 마지막까지 버티면서 우승을 기록했던 김이남 선수. 자, 결승 경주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에 배학성 선수가 대열 두 번째 자리를 잡았고 그 앞쪽으로 칠 번 조창인 선수가 자리를 잡았습니다. 선두 사 번의 김이남 선수, 바깥쪽에서는 오 번의 김상근과 일 번의 김일권, 뒤쪽으로 육 번의 김홍건과 삼 번의 신양우 선수, 오 번, 일 번, 사 번, 육 번, 삼 번, 칠 번, 이 번 선수 이제 사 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. 선두 그대로 오 번의 김상근 선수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오 번 김상근 선수의 선행 승부, 뒤쪽에는 사 번의 김이남이 마크하고 있고 안쪽에서 칠 번의 조창인, 가운데는 일 번의 김일권, 바깥쪽에서 삼 번의 신양우 선수 이제 삼 코너 진입하고 있습니다. 젖히기로 역전하는 사 번의 김이남, 따라오는 삼 번 신양우 선수입니다. 사 번과 삼 번 마지막 직선주로 사 번의 김이남, 삼 번의 신양우, 이어서 일 번과 이 번이 삼 위권 접전을 펼쳤습니다.